혼자야?
혼자야? 어, 아니 싱글이야.
어, 아직 싱글이야. 네, 여러분들 하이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엽이입니다. 오늘은 어, 이 분장만으로 어떤 거를 먹을지 여러분들 눈치를 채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먹는 색종이 이후 어, 다시 찾아온 이 탄! 오늘은 어떤 신기한 먹거리를 가져왔을지 철진한 먹방 리뷰 고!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선글라스 알빠진 엽첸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바로 마라롱샤. 범죄도시의 장첸이 껍질째로 씹어먹었던 그 바로 그것입니다. 먹고 싶어가지고 한 일 년을 기다리다가 중국 분들이 운영하는 음식점에서 삼만 오천 원에 팔고 있길래 큰맘 먹고 사왔습니다. 과연? 으? 이 냄새가 와, 향이 진짜 세네요. 되게 맛있게 먹던데 와, 시골에 보신탕이라 그러죠? 그 냄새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그 중국에 갔다 왔는데 진짜 밥만 먹었던 것 같아요. 짜거나 느끼하거나 둘 중에 하나였어요. 제 기준에서는. 영화에서 봤을 때는 얘가 가재인 줄 알았는데 새우입니다. 집게발이 앞에 이렇게 달린 새우라고 하는데 중국에서는 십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덤탱이 맞은 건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마라롱샤 한번 맛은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미 냄새부터 저는 <laughs> 탈락이에요. 겁이 납니다. 일단은 음, 얘를 껍질째 먹는 건지 아니면 벗겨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잘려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마라라는 게 그냥 매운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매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그냥 투터치로 날렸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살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스가 딱 중국 맛이에요. 마라탕 소스가 약간 매운맛이랑 그런 거를 준다곤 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은 몸통 다리를 다 빼야겠다. 머리를 분리해주고. 어, 새우 내장. 야, 내가 이거 사 먹기 전에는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밥 비벼 먹으려고 생각했는데 새우 내장 한번 먹어볼게요. 와! 기름밖에 안 나와요. 어, 근데 맵다. 다른 유튜버 분들이 먹을 때는 진짜 맛있게 먹었었는데 꼬리, 꼬리 남은 거잖아요, 그쵸? 짠! 이게 끝이에요. 먹을 거 끝났습니다, 이게. 이게 한 마리 끝입니다. 랍스타든 새우든 꼬리는 맛있잖아요. 꼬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새우 꼬리가 제일 맛있어요. 지금 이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곤 하는데 아, 저하고는 이 매운맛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삼만 오천 원 날렸다. 그래도 꼬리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몇 마리야? 제가 한 마리 먹었으니까 총 열한 마리네요. 열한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으로 뽑기를 했으면 적어도 하나는 뽑았겠다. 범죄도시 영화를 보고 장첸이 먹는 마라롱샤를 먹어보려고 삼만 오천 원을 주고 마라롱샤를 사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맛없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